<clears throat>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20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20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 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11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169쪽에 있습니다. 13장 1절에서 11절까지 우리 천천히 함께 읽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퍼서 제자들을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좋은 아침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성만찬. 그래서 오늘 목요일 그 성만찬 고별설교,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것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13장부터 진행되는 요한복음 후반부의 핵심이 가장 위대한 표적 십자가를 통해 계시하시는데 전반부에 등장하는 여러 표적들을 통해 예수께로 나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근본적인 목적이 제자들을 훈련하시기 위함이다. 이제 후반부터는 가르침과 고별설교 역시 제자들을 양육하시기 위함이다. 그런 맥락에서 요한복음 13장은 후반부 전체 내용을 요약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공생애 제자 훈련, 제자 양육, 그것의 이제 마지막 정리, 총정리. 그래서 그 수능 볼 때에 마지막 한 달을 이제 총정리하는 것으로 하고, 학원에서도 총정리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신앙생활의 총정리, 예수님의 생애의 마지막 고난주간에 오늘 목요일, 그래서 여기서 지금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그 안에는 자신을 배신할 가룟 유다가 포함되어 있었고, 잠시 후면 자신을 버리고 도망할 제자들도 있었고, 또 자기를 부인하는 베드로도 있었고, 그런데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근데 2절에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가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그 루터가 유명한 말을 했죠. 그 말이 뭐냐면, 새가 머리 위를 날아가는 것을 막을 수는 없지만 머리에 둥지를 틀게 하는 것은 안 된다. 우리 주변에 항상 마귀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마귀가 우리 마음에 집을 짓도록 내버려 두면 안 되는 게, 집을 짓는다는 것이 하루 이틀에 짓는 게 아니죠. 그렇죠? 계속 마귀가 주는 마음, 생각, 욕심, 탐심 이런 것들을 계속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3절 5절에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최후의 만찬이죠. 만찬이란 건 저녁 식사, 유월절 저녁 식사, 만찬. 그래서 최후의 만찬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최후의 심판을, 재림을 생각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여러분, 이 맡기셨다는 것이 바로 시편 22편 1절에 나오는 엘리 엘리 라마 하자부탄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아람어로는 엘리 엘리 라마 뭐라 그랬어요? 사박다니라는 말을 썼는데 버리셨나이까, 이게 아람어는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해석하는데 원래 히브리어는 맡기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예수님께 맡기셨다는 거예요. 맡기셨다는 것은 결국 죄값을 치르고 죽어야 되고 이제 부활해야 되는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자부탄이. 자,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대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면서, 이것은 이제 3년 공생애의 제자 훈련의 마지막이 뭐냐면 바로 섬김입니다. 종의 리더십. 그래서 이것을 모델링 교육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실습이죠, 실습. 그래서 예수사랑교회는 작은 교회의 희망, 개척교회의 모델, 성장과 부흥과 축복과 세계 선교와 분립개척의 모델이다. 그래서 하나하나를 우리가 기도하면서 지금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델링 교육. 그래서 목회도 여러분, 목회도 모델이 있어요. 그렇죠? 아, 나는 저 목사님처럼 목회를 하고 싶다. 아, 나는 저 목사님처럼 하고 싶다. 또 반대로 우리가 많이 쓰는 말이 반면교사. 아, 나는 저렇게 하지 말아야 되겠다. 저와 여러분은 신앙생활의 어떤 모델이냐? 아, 나는 저 권사님처럼 신앙생활하고 싶다. 아, 나는 저 권사님처럼 신앙생활 하지 말아야 되겠다. 모델링이 있다는 거예요. 모델링. 그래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때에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뻔했다 그랬죠? 예, 죄송하지만은 차라리 저분은 목회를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아, 나는 저렇게 되지는 말아야지. 신앙도 그렇고 목회도 그렇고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아, 나는 저렇게 살지는 말아야지.
모델링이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 주님의 이 행동은요, 굉장히 파격적인 거야. 선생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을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사랑으로 섬기는데, 예, 제가 발을 씻기신다, 발을 만지시며 씻기신다 했을 때에 왜 발을 씻기셨을까? 예, 저는 이제 궁금한 게 많고 질문하는 게 많은데 왜 발을 씻기셨을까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거예요. 질문하고. 아름다운 소식 복음을 전하는 발. 아, 이 제자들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거친 길을 걸어가는 그 발, 그리고 전도하는 그 발, 그리고 결국 제자들은 12명이 다 가룟 유다를 빼고 나머지 맛디아가 한 명이 더 들어가서 12명의 사도들, 제자들은 어떻게 했어요? 다 순교자의 길을 걸어갔어요. 그래서 아, 나는 예수님께서 왜 발을 만지셨을까? 아, 전도하는 자들의 아름다운 소식을 전도하는 자들의 발과 순교자의 그 발. 제자들이 앞으로 아, 나는 지금 십자가를 지고 부활하고 하나님께로 올라가시지만 제자들은 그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땅끝까지 가야 되고 그리고 순교자의 길을 가야 된다. 그러면서 저는 그 예수님께서 그 사랑하는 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것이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우리 선배들이요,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와서 설교할 때요, 이 공통적인 말이 있어요. 야, 얘들아, 어쩌다 신학교 왔냐? 어쩌다 이렇게 목사가 되려고 하느냐? 굉장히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하루에 주여를 몇 번 불러야지 밥 먹고 사는 줄 아느냐? <laughs> 주여를 하루에 몇 번 불러야지 목회하는 줄 아느냐? 그러면서 우리를, 자기들은 이제는 다 그래도 그 지나왔으니까는, 근데 앞으로 너희가 목회할 때는 그때는 그래도 목사님 그러면 권위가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점점 더 권위가 없어지는 시대에 너희가 어떻게 목회하려고 그러느냐 하면 굉장히 막 안쓰러워하고 안타까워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전달자라고 하는 그 복음성가를 만든 그 목사님하고 인터뷰를 했어요. 같이 찬양을 했던 그 목사님이 개척을 하셨대요. 근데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 찬양 사역할 때는 사실은 다니면서 찬양하고 이제 페이 받고 그렇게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제 인기도 있고. 그런데 같이 찬양했던 그 목사님이 개척을 했는데 이렇게 표현했어요. 지금 교회를 개척해서 고분분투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내가 목회가 고분분투구나. 예수님께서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것이요, 앞으로 제자들이 어떻게 살아갈 것, 사역을 할 거를 아시고 순교자의 길을 걸어가실 것을 아시고 얼마나 마음이 짠했겠어. 그 발을 만지면서 씻어주면서. 그런데 우리 대학원에서 그 교회사 교수님이 아름다운 교회를 개척해서 이제 목회도 하시는데 그분이 쓴 책의 제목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천국의 기둥. 그 천국의 기둥이 바로 사도들을 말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천국의 기둥이 되시기 바랍니다. 순교자의 길을 걸어가야 돼. 섬기는 자의 길을, 종의 길을 걸어가야 돼. 그래서 베드로가 이제 뭐라 그랬어요? 내 발을 씻기시나이까. 이거 있을 수 없는 것을 지금 경험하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가 하는 것을 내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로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 이 상관이라는 말이요, 상속자라는 뜻이에요. 내가 너의 발을 씻기듯이 너도 다른 사람의 지극히 작은 자의 발을 씻기면 너가 천국의 상속자가 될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일본의 부목사가 청년들하고 가서 노숙자의 발을 씻길 때 주님이 나타나셔서 고맙다. 노숙자의 발을 보니까는 발톱이 너무 자라서 손톱깎이, 발톱깎이가 없대요. 다른 나라에는 발톱깎이가 없대. 근데 하여튼간 좋잖아요, 물건이. 그래서 발을 씻기고 손톱을 깎아주고 그럴 때 예수님이 나타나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나와 상관이라는 말은 상속자라는 뜻입니다. 13절 14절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요, 우리가 리더, 교회의 리더라는 것은 섬길 수 있어야 된다. 근데 이제 이것을 제자들이 성령을 받은 후에 이것을 실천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제 고난주간, 이제 내일 금요일 날 이제 돌아가시니까 오늘이 마지막인데 여러분 끝까지 기도하시고 성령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섬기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우리나라의 그 선교사 중에 예수님의 모델이 있어요. 예수님의 모델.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데 서서평 전도사님이라고 선교사 엘리자베스 셰핑 선교사님의 일대기인데, 그가요 1912년 32세의 나이에 독일계 미국인 간호사로 한국에 와서 검정 고무신을 신고 한복을 입고 된장찌개를 먹으며 한국인으로 살았는데 일제강점기예요. 의료 혜택을 받지 못했던 전라도 지역에 미혼모, 고아, 한센인, 나병 환자, 노숙인, 또 가난하고 병약한 사람들, 그들을 돌보고 고아를 14명 입양했습니다. 그리고 과부를 38명 같이 집에서 가족으로 살았어요. 54세에 영양실조로 죽었을 때에 그의 시신을 의학연구용으로 기증했고, 그가 떠난 남루한 방에 있었던 것은 낡은 옷가지 몇 개와 반쪽이 된 담요. 담요 한 장도 반으로 잘라서 누굴 준 거야. 동전 7전, 깡냉이 2홉, 그리고 그의 좌우명이 적힌 메모지가 한 장 있었는데 한번 따라해 보세요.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다. 그래서 그를 예수님의 모델로 많은 목사님들이 이야기하십니다. 또 한 사람이 있는데 19절 20절에 이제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면서 또 한 사람 예수님의 청년 바보 의사 안수현 형제의 이야기인데, 안수현 형제는 고려대 의대를 나와 신실한 그리스도인, 환자들에게 친절한 의사였는데 2000년 의약 분업 사태로 전국의 의사들이 파업을 했을 때 홀로 병원에 남아 환자들을 돌보고 또 환자들을 두고 병원을 떠날 수가 없어서 며칠 밤을 새우고 하루 한 끼 먹을 시간도 없이 격무에 시달렸고, 자신의 소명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병원을 지켰는데, 돌보던 환자들의 병실을 밤마다 몰래 찾아가 조용히 낫기를 기도해 주던 그 사람, 환자가 돌아가시면 장례식장에 찾아가 유족을 위로하던 이상한 의사, 또 선물을 주는 의사, 암투병을 하는 환자에게는 찬송가 테이프를, 환자를 돌보는 가족들에게는 책을 선물하고, 환자들뿐만 아니라 병원에서 근무하는 동료 의사, 간호사, 물리치료사, 방사선 기사, 환자들의 침대를 옮기는 분들, 구두 닦는 아저씨와 매점 아주머니에게까지 그는 겸손하고 따뜻한 선물을 나누었다. 돈이 없는 조선족 할아버지의 검사비를 대납해주고 백혈병이 걸린 소녀에게는 집까지 찾아가 생일을 축하해주고 하반신을 쓰지 못하는 청년을 자기 차에 태워 콘서트장까지 동행해주고 깜짝 선물을 하기도 했고, 집에만 누워있는 어린 환자를 찾아가 책을 읽어주기도 했습니다. 그가 군의관으로 복무하던 중 유행성 출혈열에 감염되어 33살의 나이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통해서 예수님을 보았고 예수님을 만나고 믿게 되었습니다. 아까 모델링 이야기 했죠. 저희는 작은 교회의 희망이고 개척교회의 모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코로나 때도 그렇고 새벽 기도, 저녁 성경 통독 기도, 매일 전도, 봄, 가을 대심방을 쉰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어떤 것의 모델이 되고 있는가? 아, 난 저 권사님처럼 신앙생활을 해야지. 아, 난 저 사람처럼 살지는 말아야지. 둘 중에 하나예요. 그렇죠?
여러분 꼭 좋은 모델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도 모델이 있어요. 그렇죠? 저는 저의 모델은 모세입니다. 하나님, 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숨 쉬는 것도 힘들고 걷는 것도 힘듭니다. 그러나 숨 쉴 수 있고 걸을 수 있으면 전도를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부르시는 날까지 자녀들을 위해서 꼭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고난주간 마지막 날이고 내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날입니다. 주님께서 마지막 우리에게 보여주신 성만찬, 나의 죽음을 기념하라. 이것이 나의 몸이고 피라고 그랬습니다. 주님께서 마지막 제자 훈련 세족식을 통해서 섬기는 것으로 우리가 주님 만나는 그날에 우리가 주님 닮은 모습으로 주님 앞에